안녕하십니까, 강비조 작가입니다. 오늘은 낭독 연습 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이 직접 트레이닝을 하셔야지만 실력이 향상됩니다. 그냥 영상을 보시기만 하셔서는 전혀 실력이 향상되지 않습니다. 제가 연습하는 것을 한번 보시고 똑같은 방법으로 녹음기를 가지고 직접 녹음하시면서 연습하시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하지 않으시면 실력은 늘지 않습니다. 길을 알고 있는 것과 길을 걸어서 목적지까지 가는 것은 완전히 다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훈련을 통해서 실력 향상이라는 목적지까지 가실 수 있어야 돼요. 그 동반자는 제 영상이 아니라 여러분이 갖고 계신 녹음기입니다. 핸드폰 녹음기도 있고 동영상 촬영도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짧은 시간이라도 꼭 연습하는 과정을 거치셔야 합니다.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십 분짜리 원고를 실수 없이 물고서 낭독할 수 있는가? 그리고 연습을 했는데 별로 힘들지 않다, 별로 어렵지 않다, 쉽게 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잘못된 방법으로 연습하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연습해 보시면 한 오 분 정도 하시면 굉장히 고통스러워요. 초보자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분, 이런 부분, 이런 부분이 굉장히 땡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냥 간단한 예로 이걸 물고 오 분 정도 이렇게 입술이 닿지 않도록 하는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일 분 정도만 있어도 경련이 일어나요. 이런 고통스러운 훈련 과정을 거쳐서 실력이 향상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이걸 안 하시고도 프레젠테이션을 하거나 강의를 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었다면, 이런 트레이닝을 했더라면 더 좋은 상황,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오실 수 있는 거예요. 꼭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아, 나는 잘할 것 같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실력을 한번 체크해 보십시오. 실력을 체크하는 것은 아마추어 같은 분들은 지금 읽는 시 정도를 물고서 저처럼 소리내면서 읽을 수 있을 정도가 되면 좋은 실력이 아니라 괜찮은 실력입니다. 만약 안 된다 그러면 형편없는 실력이죠. 형편없는 실력입니다. 이론의 여지가 없습니다. 구구단을 못하는데 미적분을 어떻게 풉니까? 오늘은 짧은 시로 준비했습니다. 지난번에 시가 좀 길어서 힘들다는 의견이 있었기 때문에 짧은 시로 연습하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라빈드라나트 타고르, 우리에게도 유명한 인도의 성인이라 불리는 시인이죠. 기도라는 시를 준비했습니다. 자, 펜을 준비하시고, 위험으로부터 벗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말고 위험에 처해도 두려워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게 하소서. 고통을 멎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말고 고통을 이겨낼 가슴을 달라고 기도하게 하소서. 생의 싸움터에서 함께 싸울 동료를 보내달라고 기도하는 대신 스스로의 힘을 갖게 해달라고 기도하게 하소서. 두려움 속에서 구원을 갈망하기보다는 스스로 자유를 찾을 인내심을 달라고 기도하게 하소서. 내 자신의 성공에만 신의 자비를 느끼는 겁쟁이가 되지 않도록 하시고 나의 실패에서도 신의 손길을 느끼게 하소서. 분량이 길지 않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아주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시고요. 내용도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여러분이 애워서 어디 가서 낭송하셔도 좋고 낭송하는 법을 익혀두시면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시 중에 하나입니다. 액센트 훈련 한번 병행해서 해보겠습니다. 위험으로부터 벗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말고 위험에 처해도 두려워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게 하소서. 고통을 멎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말고 고통을 이겨낼 가슴을 달라고 기도하게 하소서. 생의 싸움터에서 함께 싸울 동료를 보내달라고 기도하는 대신 스스로의 힘을 갖게 해달라고 기도하게 하소서. 두려움 속에서 구원을 갈망하기보다는 스스로 자유를 찾을 인내심을 달라고 기도하게 하소서. 내 자신의 성공에만 신의 자비를 느끼는 겁쟁이가 되지 않도록 하시고 나의 실패에서도 신의 손길을 느끼게 하소서. 이렇게 액센트 훈련을 병행하시면 좋고요. 또 삼 부에 해당하는 연기편, 강하고 약하게, 약하고 강하게 이런 식으로 다양한 방법으로 읽으시면 도움이 됩니다. 처음 연습하실 때는 스탠다드하게 읽으시는 게 필요하고 여러 번 읽다 보면 본인만의 스타일, 본인만의 개성을 담으실 수 있습니다. 기본은 스탠다드하게 읽는 것이, 표준형으로 읽는 것이 돼야 합니다. 기도, 라빈드라나트 타고르. 위험으로부터 벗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말고 위험에 처해도 두려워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게 하소서.
고통을 멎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말고 고통을 이겨낼 가슴을 달라고 기도하게 하소서. 생의 싸움터에서 함께 싸울 동료를 보내달라고 기도하는 대신 스스로의 힘을 갖게 해달라고 기도하게 하소서. 두려움 속에서 구원을 갈망하기보다는 스스로 자유를 찾을 인내심을 달라고 기도하게 하소서. 내 자신의 성공에서만 신의 자비를 느끼는 겁쟁이가 되지 않도록 하시고 나의 실패에서도 신의 손길을 느끼게 하소서. 내용이 아주 좋습니다. 스스로의 성공에서만 신의 자비를 느끼지 말라. 자신의 성공에서만 신의 자비를 느낀다면 겁쟁이다. 나의 실패에서도 신의 손길을 느낄 수 있어야 한다. 정말 멋진 구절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고통스럽더라도 이 훈련을 꾸준히 하시면 분명히 good presenter가 될 수 있습니다. 다소 힘드시더라도 꼭 녹음하셔서 체크하시면서 연습해 주십시오. 지금까지 강비조 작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